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삼백오십사 장입니다. 주를 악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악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다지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다지 않네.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비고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비고치 않네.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주와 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사무엘상 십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구 절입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사무엘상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 성과 너희를 속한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어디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지도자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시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택할 이가 없느냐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이 많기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도하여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여러 사람들과 함께 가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여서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면서 세 가지 징조가 임할 거다라고 말했는데 그게 그대로 임하게 됩니다. 특별히 마지막 징조가 임한 것을 오늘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니까 사울이 막 예언을 합니다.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어, 평소에 알던 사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라고 하는 속담까지 생길 정도로 이, 너무나 좀 충격적인 그런 사울의 변화된 모습을 보게 되죠. 그렇게 예언하는 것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예언하는 것을 마치고 사울의 숙부를 만나게 되는데 숙부가 묻습니다. 어디 갔더냐? 사무엘에게 가서, 갔, 갔더이다.
그래, 사무엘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더냐. 하지만 이 사울은 나라의 일, 왕에 관한 일은 말하지 않고, 사울의 숙부가 말이 많았는지 그런 것은 조심스럽게 말하지 않고 나귀에 관한 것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는 백성들을 미스바로 다 불러 모으게 되는데요. 사울이 총 세 번에 걸쳐서 이 왕으로 이렇게 세움을 받게 됩니다. 먼저 몰래 사무엘 혼자 종을 앞세우고 혼자 모르게 기름 부었죠. 그리고 오늘 제비 뽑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백성들이 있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기름을 붓습니다. 총 세 번의 절차를 통해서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을, 모든 지파를 모아서 그 중에 이제 제비를 뽑게 됩니다. 이거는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거예요. 제비를 뽑으면 이게 어느 지파가 뽑힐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사울을 또 누가 뽑힐지 모르잖아요. 이 사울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려고 이 사무엘이 제비를 뽑는데요. 그런데 미스바로 모아놓고 모든 백성을 모아놓고 사무엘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것이 십팔 절 십구 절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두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무슨 말씀이 적혀 있는지 잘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자, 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다. 백성들의 요구가 뭐였죠? 우리를 다른 나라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왕을 세워달라는 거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내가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었다. 왕이 필요 있다는 얘기예요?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애굽인의 손과 압제하는 모든 나라로부터 너희를 건져내지 않았느냐? 근데 너희들은 왜 압제하는 나라로부터 너희를 건질 왕을 왜 요구하느냐? 하나님 참 뒤끝이 있어요. 그죠? 아니, 세워주라 했으면 그냥 그냥 곱게 세워주지 왜 이렇게 뒤끝이 있는가? 예, 여러분, 하나님 뒤끝이 있습니까? 어, 곧 뒤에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십구 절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요, 이건 사무엘의 말입니다. 십팔 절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건 사무엘의 말인데요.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사무엘도 참 뒤끝이 있어요. 아니, 기름까지 부었으면 그냥 좋게 그냥 아무 말 없이 세워주면 되지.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구원하여 내신 너희 하나님 오늘 버리고 왕을 세우라 하는 것, 세우라고 그렇게 요구하는도다라고 뒤끝 장렬입니다. 하나님도 그렇고요. 사무엘도 뒤끝 장렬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아, 여러분, 결국 이제 사무엘은 제비를 뽑습니다. 각 지파별로 나왔더니 어느 지파가 뽑혔을까요? 열두 지파 중에 당연히 베냐민 지파가 뽑혔겠죠. 베냐민 지파가 뽑혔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가문별로 또 나오게 했더니 마드리의 가문이 뽑혔고, 또 그 가문 또 사람들을 나오게 했더니 또 기스가 뽑혔고, 기스의 아들을 또 이렇게 중에 또 뽑았더니 사울이 딱 뽑힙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하나님께서 뽑은 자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다 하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게 되는데요. 하지만 사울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현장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사울이 여기 왔습니까? 왔다. 짐 사이에 숨었다. 그래서 짐 사이에 숨은 그를 데려다가 세우니까 모든 사람은 다 어깨 위나 더 키가 크고 아주 장대하게 왕의 풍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환호를 하게 되죠. 사무엘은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선포하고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 회막에 여호와 앞에 딱 두게 됩니다. 사울은 자기 집으로 가죠. 아직 왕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집으로 가는데 이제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사울을 또 따르게 되고, 하지만 또 반대파도 있습니다. 아이, 지가 뭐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면서 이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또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냥 입을 다뭅니다. 잠잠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제비 뽑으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하나님이 뒤끝 장렬이 아니고 하나님이 뒤끝이 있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이 제비 뽑으라는 것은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왕조차도 내가 선택하는 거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거고 내가 뽑는 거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울이 왕이지만 사실 너희들의 왕은 나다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직접 세운, 뽑은 이 왕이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버려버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길보아 전투에서 불명예스럽게 죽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칼을 세워놓고 자기 스스로 그 칼에 거꾸러져 사울은 나중에 죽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릴 수밖에 없었고 사울은 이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는가? 참 처음에는 겸손했어요. 보세요. 짐 사이에 숨을 정도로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왕 될 자격이 없습니다. 그토록 겸손했고 사울의 숙부에게도 그렇게 함부로 말하지 않는 지혜까지 있었던 자였는데 나중에 이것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택하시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고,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세우기도 하시고 또한 뽑아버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 분이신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왕정제도든 사사제도든 상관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왕정제도라도 그 왕이 하나님을 참된 왕으로 섬기고 자기는 종으로 서 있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사사제도든 사사제도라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왕 되면 이 나라는 끄떡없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사울이 처음에는 자기가 왕이 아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 왕이라는 사실을 인정했어요. 그렇게 겸손함으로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것이 점점 바뀝니다. 지가 왕 됩니다. 지가 하나님 자리를 꿰찹니다. 결국 그는 버림받고 결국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런 유혹은 우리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내가 가장이면 아, 내가 가장이야. 아니요, 내가 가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입니다. 목사도 교회에서 어떤 유혹을 많이 받는지 아십니까? 내가 왕인 줄 알아요. 내가. 내가 왕인 줄 알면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내가 왕이 아니죠. 주님이 이 교회를 다스리고 이 길을 이끌어가는 거죠. 회사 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에서 자기가 사장인 줄 알아요. 그러다가 회사 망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가 왕이 아니라 나를 세워주신 분이 따로 있고 하나님이 진짜 왕이시고 내가 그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살아가게 될 때 내 자리를 끝까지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맡은 그 사역을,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울처럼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세움받았으면 끝까지 그렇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자리에서 겸손하게 여러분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택도 하시고 버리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시고 <clears throat> 또한 뽑아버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내가 세웠다 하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겸손하게 처음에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다, 난 할 수 없다, 그러한 고백이 있었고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했지만 나중에는 스스로 왕되었다가 스스로 하나님 자리를 그렇게 꿰찼다가 그런 몰락의 길로 가고 맙니다. 주님, 우리 속에도 이런 유혹들이 많습니다. 내가 왕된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시고 이러한 유혹을 물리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를 주님을 온전히 나의 주인으로 그렇게 왕으로 모시고 나는 종으로 그렇게 서게 하셔서 내 자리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맡은 사명 잘 감당하는 귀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